여러분 안녕하세요. 스파클링인데요. 네, 오늘은 네, 어, 마크 스킨 포즈 이거 앞 화면에 저, 배경 화면에 저장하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
그냥 만드는 법이라고.
일단 네이버에, 네이버에 들어가가지고요.
만드는 법이라고 하지.
여기서
배경화면 적용시키면은 뭐
이 노바 스킨을
클릭을 해주고.
클릭을 해줍니다. 그리고 이, 이, 여기 이 사이트를 갑니다. 그리고 이제 내려가요.
오, 나 구독, 야, 나 구독자 사십일 명이야. 대박.
우와!
나 한 명 늘었어. 대박.
이제 노바 사이트 링크를 눌러요. 왜 나는 구독자가.
크.
자, 이제 여기서 자기가 원하는 거를 고르면 됩니다. 잠깐만요. 자, 여러분 이렇게 찾아, 자기가 좋아하는 걸 찾았으면 이거 눌러줍니다. 그리고 밑으로 내려가요.
어, 미안.
어,
어, 미안.
이런 디버템.
나 이거 다운로딩 해야 돼.
이런 디버템 또 렉 걸렸어.
어, 어, 됐다.
어, 됐어요. 이렇게 하고요. 이 스킨을 옆으로 옮깁니다. 이게 만약 어, 빠져 있으면은. 그리고 choose skin을 눌러요. 이걸로 스킨을 변경할 수 있는데 자기, 자기의 그 스킨을 원한다? 그러면은 이걸 일단 내리고
클립 같은 거, 클립.
클립 같은 걸 누르고요. 이 파일을 눌러요.
나 편집할 거야.
잠깐만요. 제 개인정보 때문에. 자, 여러분 이렇게 그 자기가 다운로드 받은 그 스킨을 누르면 이렇게 됩니다.
어찌라.
아, 진짜 좀. 그리고 이거 아니면 이걸 눌러도 되는데 전 이걸 눌러요. 다운로드 되고 있다고 하는 겁니다, 이게.
이거 그 화살표 누르면은 어떤 분들은 이게 저장이 안 되는 분들도 있어서 이거를 야야 너 화살표 해도 저장되냐? 아무튼 그 파란색 누르면 이렇게 돼가지고 이거를 꾹 누르면은 빨리 꾹 눌러.
음. 이걸 꾹 누르면은
꾹 누르면은 이렇게 이미지 저장.
휴대폰 저, 이, 이걸 누르고요.
야, 너 한번 그거 화살표로 해봐.
자, 갤러리 저장됐다고 했죠?
화살표.
싫어요. 음, 아우, 카메라에 들어갔네. What the f... 예, 여기서 이거를 딱 봅니다. 그리고 배경화면 설정. 이거 아니면 이거 아니면 이걸 하면 됩니다. 만약 이걸 한다 그러면 딱 이렇게 나옵니다. 설정하면 됩니다. 자, 그럼 여러분 모두.